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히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9년도 두 번째 성주일을 우리에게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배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하는 것이 사람의 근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증거하실 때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조성훈 총회장님에게 은혜와 사랑을 더해 주시사 주여 생명이 있는 말씀, 생명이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 때 큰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 이 나라 이 민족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평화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온 세계가 평화와 안정과 질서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국 교회들이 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돼서 부흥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인천 지역 교회들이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주님께서 주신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도 축복하여 주시고, 예술단도 축복하여 주시고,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열방전파교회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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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탁하옵고 살아 역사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40장 올려드립니다.